안녕하세요. 미스터 호박입니다. 제가 오늘은 뒤로 고려거란 전쟁 다시 해보겠습니다. 고려거란 전쟁. 지금부터 시작하시겠습니다. 자, 일단 일 차 고려거란 전쟁. 일 차는 일단 고려의 소손녕이 이끄는
차비 차비 티비 티비 잡아 잡아 티비 티비.
얘는 팔십만 대군 이끌고 왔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외교 담판을 벌여가지고 외교 담판 담판을 벌여가지고 벌여가지고 고려 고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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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는 거는 모르니고 보라, 네, 고 관동 육주를 땅을 얻어냈어요. 그 다음에 약속이 얻어가지고 간조가 전면을 일으켜가지고 간조가 누구냐? 산수제 전투에서 지휘를 하던 어떤 저 간조예요. 그 간조. 그 다음에 이 차 고려거란 전쟁은 거라 황제가 직접 사십만 대군을 이끌고 가, 와가지고 꼭 왜 그래가지고 개경까지 진격해요. 그래가지고 고려 황제, 고려 황제는 저 멀리까지 도망쳤어요. 그 다음에 그래가지고 꼭 고려 황제가 고려 황제가 가, 가 직접 친조하러 친조하겠다고 약속해요.
약속해요. 약속해요. 그 다음에 삼 차. 삼 차는 친조를 안 지켜가지고 꼭 소, 소배압이 압이 십만에 달하는 대군을 모아가지고 강감찬반, 강감찬과 어, 강감찬과 창과 과 치열한 전투를 벌여가지고 귀주 대첩에서 귀주에서 주에서 대패해가지고 패해서 패해서 서 철수해요.
Listen to my heart beating.
그래가지고 꼭 강감찬이 패배 이후 후 거란은 거란은 금나라에 의해 멸망이야. 금나라한테 이렇게 멸망. 자, 제가 이전도 많이 했습니다. 자, 보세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제 다음 시간에는 고려거란 전쟁의 뒤로 고려의 멸망, 그 다음에 조선의 건국, 그 다음에 전태 세종까지 이어볼 차례입니다. 그럼 난 아, 미스터 호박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저기 마지막에 생각 안 났지? 편집해줘?